나무위키 꺼라는 말이 있는데 솔직히 다 나무위키 본다. 안 본다는 애들 구라야 그거. 안 볼 수가 없어. 대한민국 살면서 다들 한 번씩은 본다. 다들 보면서 본심을 숨기는 거야. 솔직히 챗GPT 나오기 전에 어땠어? 과제할 때 존나 보셨잖아. 그 자료 조사할 때 나무위키 한 번도 안 봤다? 그 사람 아니야. AI야. 그리고 특히 게임이나 만화 같은 거 완전 집요하게 잘 돼 있다. 수준이 집요할 정도로 잘 돼 있어. 그리고 뭔가 이쪽 분야에선 정확도가 높습니다. 이상하리만치 잘 돼 있어. 만화 같은 거 뭐 작중행적 다 나와 있다니까. 메이저 만화일수록 1화 나올 때마다 업데이트 돼 있다니까. 그리고 굉장히 은근 세세하게 잘 돼 있습니다. 이게 집단 지성의 힘인가? 그리고 들어가서 보면은 시간 뚝딱이야 그냥. 아, 근데 괜히 옆에서 누가 들여다보면은 흠칫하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아. 누가 뭐 봐? 이랬을 때 아, 아니야 이렇게 되는? 하지만 다 본다 이거야. 부끄럽지만 부끄러워할 필요 없다. 이게 뭔 개소리지. 부끄럽지만 부끄러워할 필요 없다. 아무튼 그렇다. 그리고 무슨 이슈 생기면 바로 나무위키부터 들어가잖아요. 완전히 꿀잼이다. 다들 나무위키를 좋아하면서 왜 본심을 숨기지? 너무 미워만 하진 말자. 구독.